하테 미쳤는데? 어. 헐. 아니, 두근두근 나오면 미치는 거 아닌가 이러면? 어. 아니 이 다시 일 오하트 스타트인데 이거는? 예. 아이고. 업직 대촉이나 까비. 와, 넥슬 미쳤다. 너무 센데? 나이스. 예. 예, 벨펠리오스 너무 좋아요. 어우, 맛있어. 아, 요즘에 하트 나, 아으, 아쉽네. 괜찮아요. 예. 팔엽지 제삼 악장 이 삼 라운드 돌거북에서 사 코스트를 잡아둬라. 아, 근데 뒤집게 뜨는 게 사실 더 좋았어요. 케인이면 여기가 이지로 있어야 되겠죠? 전염을 먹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는 파렵지. 샷! 샷! 두 개 다 떴는데 어떡하지? 뭐가 보고 싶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뭐가, 뭐가 보고 싶어? 둘 다 왔잖아. 어떡하냐?
대격변.
나이스, 오케이. 키아나 왔다. 기다려봐봐. 누나도 왔어? 깔끔하게 팔식 대격변 성공. 아, 누나야. 어, 누나야. 어. 아, 이 싸가지 없는 년. 템바가, 템바가, 템바가! 템바가! <laughs> 오어트 떴죠? 싸가지 없는 새끼. 방템이 없어, 방템이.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우승해주시면 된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케인을 뽑는 거 운이 나쁘면 좋지가 않아. 아니, 왜냐 이즈리얼 뜰 확률이랑 케인 뜰 확률이랑 뭐 진짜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왜냐면 칠에 진짜 원하는 사고가 안 나오거든. 그렇다고 칠에 올인박자니 이거 너무 부담이거든. 그죠? 예. 쇼지는 별로였냐고? 어, 쇼지는 너무 별로다. 아, 나쁘진 않았는데 탱가에 그거밖에 없으면 여기서 딱 인피 정도 되잖아. 그죠? 음.
내 운명 내가 정.
야, 피바냐 블루냐. 시원하게 블루로 갈게요. 에, 블루 쓸만하다. 예. 제, 아 이거 제발. 어. 그렇지! 킥! 나이스 하나. 야, 이거 양보해. 아씨, 하나씩만 뜯자. 어, 하나씩만 뜯자 우리. 어, 좋아요. 어, 아, 워모그가 너무 많으면 갑주를 하나 쓰고 싶네. 그죠? 세트. 갑주 솔직히 괜찮죠. 그죠? 아야, 심장? 침 갑까지 하자. 뒤집개도 뜯을 수 있거든요. 어, 자크야! 한 입만! 아칼리랑 좀 나이스. 먹었나? 아이고, 애매하다. 누가 평타로 먹었나? 동전 좋아? 아, 먹었어? 못 먹었어. 아니라고 하네. 음. 강타자. 그냥 복꽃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웬만하면 잘 안 먹는데 음, 살상력이 있을 것 같아. 나이스, 뜯었고. 어, 저, 아, 저게 뜯, 저, 저게 잡은 건가? 나이스. 썬파 하나 쓸까요? 세트. 어, 조교장수요. 음. 야, 이거 졸라 맛있는데? 이것만 먹어도 일 등 하는 거 아닌가? 음, 다음 턴으로 가면 엄청 위험한데. 음. 사마트만 받을 걸 그랬나? 근데 여기는 뭐 그렇게 날 세게 때릴 것 같진 않거든. 제발 거기까지만. 나이스. 이렇게 하면 괜찮죠. 킥 까비. 음, 이번 턴에 그냥 사마트만 받아도 괜찮긴 했어요. 어, 내셔의 복원이네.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좋아요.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씨발, 살인마인데 이거? 이건 살인마인데?
음, 이건 좀 살인마인 듯? 이건 살인마인 듯 진짜로.
때가 왔 해보실까?
이다나. 그래, 너 해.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이씨, 그냥 가라는데 그래도? 너 해라 방파자. 캐봤자가 돈 더 줘요 피랑. 얘한테 좀 사치템인데 갑자기 이제. <laughs> 스하! <laughs> 아이 미친놈인가. 와, 천사백칠십. 어. 오이 떴다. 음. 아니, 너무 잔인해. 특히나 아칼리 카서스는 저를 죽었다가 두 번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어. <laughs> 어, 씨발. 아칼리 한 살 쳐맞고 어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바로 빤스런 뛰는 거 봐. <laughs> 미쳤구만! 오하트도 갖고 있는데. 어. 음, 가래. 십 레벨. 카서스. 피바라기 요리. 흠흠. 아칼리 템 갈자고? 그냥 뭐 쓰는 거지. 거인 학살자 나쁘지 않잖아. 음. 그냥 슥이야. 돌림 가. 음, 슥. 슥. 음. 템이 너무 많아. 어. 어, 질 뻔했네 근데 근데 그죠? 캐리가 하나만 부족해도 질 뻔했다고 팔 그죠? 예. 오코가 더 잘 나오는 경지야 이제.
좀 갖다 던져줘? 내리고 내리고. 아 씨발 갖다 던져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싸움꾼 내린다고 내가 질 것 같은 수치는 아니거든, 그죠? 음. 템 안 쓸게요. 이거 뭐 이거 내린다고 얘는 케인 혼자서 클러치 다 될 것 같은데, 그죠? 음, 싸움꾼 내린다고 뭐 질 스쿼드가 아니야, 그죠? 네. 케인 삼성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리면 일 등 할 수도 있어. 보상 먹고. 아이씨, 피발이 필요 없는데. 톡, 톡. 한 장 맞지요? 아, 아. 견제 못하고 있죠? 아! <laughs> 깔끔하게 케인 삼성 슥 그냥 슥 그냥 슥 그냥 슥 그냥 슥 그냥 <laughs> 깔끔했죠? 오, 파리지 바로 해지본드 바로 백 원. 사십 원에서 바로 백 원. 음. 이 양반이야? 음, value deck으로 오 등? 아, 형이었어? 아, 말을 하지. 아, 힘 좀 빼줄걸. 아. 사자가 힘을 빼봐야 토끼 잡는 건 식은 죽 먹기지. 그런가요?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잘하는 바코드였으면은 바로 느꼈을 텐데. 음.